네, 안녕하세요. 학습과학 전문가 김성태입니다. 오늘 다빈치스쿨 탐구보고서 항공역학에 대해서 수강하고 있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우리가 실험 중에, 수업 중에 사용하는 몇 가지 실험들이 있죠. 그 실험에서 사용하는 비행기를 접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천천히 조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은 어, 지금은 여러분들과 함께 무게중심이 다른 종이 비행기를 세 개를 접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종이 비행기 세 개를 접기 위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에이포 용지 세 장이 필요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세 장이 필요하고 우선 한 장만 이렇게 먼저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종이 비행기 요즘에 잘 접나요, 친구들? 자, 종이 비행기 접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먼저 이렇게 기준선, 기준선이 되는 선을 먼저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무게중심이, 이제 좌우 무게중심이 잘 맞아야 되기 때문에 이 가운데에 여기가 이렇게 잘 접혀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걸 이렇게 접을 때, 접을 때 이렇게 잘못 접게 되면은 삐뚤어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 모서리를 굉장히 좀 잘 맞춰야 되는데, 어, 요거를 되게 정확하게 잘 맞추려고 노력하는 게 비행기를 잘 나르는 비행기를 접는 첫 번째 관문이 될 거예요. 그래서 양쪽 다 신경 써가지고 이렇게 잘 접어놓은 다음에 잘 맞춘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짝짝 해서 줄을 한번 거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잘 되는지 한번 볼까요? 자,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가 완벽하게 이렇게 일치하는 걸 볼 수 있죠? 자, 이쪽도 완벽하게 일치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기는 사실 어, 야, 여기 약간 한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살짝 벗어났는데 뭐 일단은 무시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접어놨기 때문에 절반이 접혔잖아요. 절반이 접혔으면은 요거를 이제부터 비행기를 접어야 돼요. 해서 여기 오른쪽 밑에부터 우리 절반 접어놓은 여기 있잖아요. 여기 선, 여기 선 보이나요? 여기 선 이렇게 해서 반을 잘 접어야 됩니다. 이것도 처음에 접어놓은 선에 잘 맞춰가지고 정확하게 접는 게 필요합니다. 여기까지는 사실 뭐 어려운 부분들은 없어요. 그 다음에 여기도 어, 밑에 부분 뾰족한 부분 잘 맞추고 살짝 눌러놓은 다음에 위에 부분 잘 잡고 바깥으로 밀어내면서 종이를 이렇게 접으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되는 거는 여기가 그 이 두 개의 종이가 접혀서 올라왔잖아요. 이 두 개가 정확하게 이 꼭지점이 서로 일치하는가 요 부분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만드는 거는 똑같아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왜냐면 우리는 종이 비행기 세 개를 접어야 되니까. 자, 그러면 여기 끝에를 한쪽을 맞추고 그 다음 쪽을 맞춰서 양쪽 다 맞았는지 확인을 하면 꾹 누른 상태에서 자, 바깥쪽으로 이렇게 펴주면서 종이를 이렇게 접어 놓습니다. 자, 다시 한번 어떻게 한다 그랬죠? 여기에서 이 여기 부분이 지금 여기 보이는 이 부분이 잘 정 가운데 싹 들어가게 한번 싹 꼭 눌러놓은 다음에 이렇게 눌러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가운데를 딱 맞춘 다음에 또 누르고 있는 거예요. 누른 다음에 바깥쪽으로 이렇게 밀어줘야 됩니다. 바깥쪽으로 이렇게 잘 밀어주시면 한쪽이 끝났죠? 자, 그러면 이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어, 겹치지 않게 겹치지 않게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여기를 자꾸 겹치네요. 자, 겹치지 않아야 돼요. 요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꼭 눌러서 또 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두 개가 만들어졌죠? 자, 이제 하나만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했으면은 요거는 이제 접어 올려야 되는데, 첫 번째, 첫 번째 비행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접는 게 지금 여기 줄자 보이죠? 여기 줄자 보입니다. 여기 줄자에 여기가 일 센티미터고 여기가 이 센티미터니까 일 센티미터 정도만 해서 접을 거예요. 일 센티미터니까 요만큼 한 다음에, 어, 여기다가 손톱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둘 겁니다. 손톱으로 표시를 해두면, 자, 보이시나요? 여기 손톱으로 표시된 거? 자, 손톱으로 표시된 만큼만 위로 접어 올릴 겁니다. 자, 일 센티미터 접었으니까 일 센티미터 여기 보이죠? 여기 요만큼 일 센티미터 손톱으로 표시해둔 만큼 일 센티미터가 사실은 아주 정확하진 않아도 괜찮아요. 뭐 일 점 일 센티미터, 일 점 이 센티미터 뭐 괜찮습니다. 중요한 거는 일 센티미터 언저리에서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물론 영 점 구 센티미터 뭐 이런 것도 괜찮은데 일 센티미터보다 조금 넘는 게 오히려 좀 나을 수는 있어요. 왜냐면 자, 여기에서 이제 접었잖아요. 그럼 이거는 짧죠? 그럼 얘도 한번 해볼까요? 얘는 중간 비행기니까 이 점 칠 센티미터. 그렇죠? 이 점 칠 센티미터. 이렇게 표시해 둔 다음에 자를 대고 표시를 해둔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접어서 올립니다. 올리면 여기도 가운데 잘 맞춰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올리면, 자, 보세요. 얘는 거리가 길고 얘는 거리가 짧죠. 그리고 마지막에 세 번째 종이 비행기는 조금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걸 이렇게 똑같이 겹치듯이 해서 사 점 오 센티미터를 만들어 줘야 됩니다. 자, 요렇게 접었죠. 그러면은 얘는 종이가 길고 얘는 짧아요. 그쵸? 요렇게 두 개만 이렇게 딱 비교를 해봐도 요렇게 딱 대놓고 보면 이만큼이 벌써 짧죠. 왜냐면 얘는 일 센티미터만 했고 얘는 거의 삼 센티미터 가까운 걸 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여기서 날개를 한 번 더 잡아 올릴 거예요. 접어 올릴 건데 이게 그냥 이렇게 올리게 되면 여기 지금 종이 삐뚤어지는 거 보이나요? 이렇게 삐뚤어지죠. 그래서 이걸 대충 잡고 올리게 되면, 자, 보시는 것처럼, 보시는 것처럼 요렇게 여기가 중간에서 이렇게 삐뚤어지게 돼요. 다시 한번 이렇게 해서 올리게 되면 얘가 이렇게 삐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이 가운데 중심을 계속해서 일치시켜야 되기 때문에 한 손으로는 여기 위에를 잡고요. 한 손으로는 여기 가운데 부분을 잡습니다. 가운데 부분을 잡고 안 밀리게, 종이가 안 밀리게 해놓은 상태에서 밑에 부분을 먼저 고정을 시켜주고, 그 다음에 이 종이랑 이 종이랑 이 종이가 지금 네 겹이잖아요. 그래서 네 겹이 아니죠. 하나, 둘, 세 겹인데 사실은 여기도 접혀있고 여기도 접혀있으니까 다섯 겹이에요. 자, 요렇게 해서 이렇게 펼쳐주고요. 반대쪽도 지금 밑에 눌러준 다음에 요렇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날개를 이렇게 접어 올려주면 돼요. 여기 꼭지가 날개가 펼치지 않도록 지금 보이는 이게 동체이자 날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반으로 접어 올릴 건데 이 뾰족한 부분이 짧기 때문에 잘 접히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넘길 때 여기 손을 이렇게 눌러준 다음에 눌러준 다음에 뒤로 이렇게 넘겨주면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게 이렇게 접히는 게 아니죠. 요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접히게 될 거예요. 이렇게 접혔습니다. 접혔으면 한 번씩 더 눌러주고, 그 다음에 자, 여기 있는 선이 있죠. 여기 있는 선이 지금 원래는 구십 도였죠. 구십 도를 접어 올렸으니까 사십오 도일 거예요. 자, 사십오 도를 한 번 더 접으면 몇 도죠? 몇 도일까요? 사십오 도를 절반으로 나눴으니까 이십, 사십 도를 절반으로 나누면 이십 도, 사십오 도를 절반으로 나누면 그렇죠, 이십이 점 오 도예요. 지금 보이는 여기 요 각도가 이십이 점 오 도 정도 될 겁니다. 자, 요렇게 해서 비행기 하나가 만들어졌죠. 일단 이렇게 잘 접어둔 상태에서 옆에다가 두고 나머지 비행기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만드는데 그냥 조용히 만들면 재미없으니까, 아, 여기 중요하다 그랬죠. 이게 접으면은 이게 이렇게 비껴져요. 그러면은 무게중심이 이쪽으로 살짝 옮겨집니다. 왜냐면 무거운 부분이 살짝 이렇게 왼쪽으로 치우쳐지기 때문에. 그래서 중심이 잘 안 맞으니까 비행기가 잘 안 나르게 될 거예요. 예, 여러분들 이거 좀 조심하시면서 비행기 접도록 하고요. 자, 지금 저랑 같이 비행기 접고 있어야 됩니다. 자, 만약에 접다가 어? 이거 선생님 너무 빠르다. 내가 잘 못 쫓, 못 쫓아, 못 쫓아가겠다. 못 쫓아가겠다 싶으면 중간에 pause 누르고 정지 버튼 누른 다음에 일시 정지 버튼 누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까지 따라온 다음에 다시 접으면 돼요. 요렇게까지 했죠? 자, 요렇게 반대로 접은 다음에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요 날개가 현재 사십오 도니까 지금은 이제 이십이 점 오 도 정도 접어줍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딱 나왔습니다.
자, 지금 두 번째 비행기가 막 만들어졌는데 첫 번째 비행기랑 두 번째 비행기의 차이가 있죠. 이렇게 딱 한번 대-, 볼까요? 어때요? 첫 번째 비행기는 조금 길고 두 번째 비행기는 좀 작, 짧습니다. 왜냐면 첫 번째 비행기는 다시 좀 헤쳐서 볼까요? 이걸 접어 올릴 때 요게 날개가 되잖아요. 지금 여러분 보이시는 것처럼 지금 이거를 이렇게 접어서 했다고 치면은 어디가 날개예요? 여기가 날개죠. 자, 지금 이 부분이 날개예요. 요거 표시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가 날개 부분이에요. 그쵸? 여기가 뭐라고요? 여기가 날개. 그쵸? 그리고 보니까 여기도 날개네. 그쵸? 요만큼도, 요만큼도 여기도 날개가 됩니다. 날개예요. 날개를 이렇게 접었죠. 그러니까 딱 요만큼이죠. 자, 그러면 이 날개가 되기 위해서는, 어, 접어 올린 점부터 저 끝까지예요. 그런데 얘는, 얘는 접어 올린 게 아까 여기가 일 센티미터가 아니라 이 점 오 센티미터를 접어 올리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만큼이 되니까 날개가 좁아, 짧아집니다. 예, 결국에는 우리가 첫 번째 일 센티미터만 접어 올린 비행기는 날개가 긴 비행기가 되겠습니다. 날개가 긴 비행기가 되고요. 예, 두 번째로 접은 비행기는 날개가 중간이 되겠고, 이제는 날개가 짧은 비행기를 한번 다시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제일 먼저 뭐 해야 됐, 뭐 했어야 됐죠? 네, 종이를 세로로 반을 접습니다. 요거 잘 접으셔야 돼요. 대충 대충 하시는 것보다는 이왕 하시는 거 비행기가 조금 더 정확하게 똑바로 잘 나를 수 있게끔, 어, 한 번씩 접을 때마다 신경을 좀 써주는 게 좋아요. 지금 여기는 조명이 너무 밝다 보니까 그림자가 안 져서 정 가운데가 어딘지 잘 안 보이지만 그래도 잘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눌러준 다음에 어디까지 간다고요? 첫 번째는 일 센티미터였죠. 요 정도 일 센티미터. 그 두 번째는 삼 센티미터, 이 점 칠 센티미터였었죠. 뭐 그 정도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요만큼 가는 거예요. 바로 여기까지 오는 게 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실제로는 사 점 오 센티미터보다는 약간 짧아요. 한번 자로 재볼까요? 자, 여기 이렇게 재보면 딱 보면 사 점 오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죠? 사 점 오 센티미터가 조금 안 돼요. 왜냐면 자, 아, 여기까지만 할게요. 아니다. 한번 말 나왔으니까 하죠. 자, 에이포 용지의 가로의 길이는 이십칠 점, 이십구 점 칠 센티미터예요. 이십구 점 칠. 그러니까 이십구 센티미터에다가 칠 밀리미터가 더 들어간 거예요. 그쵸? 그리고 세로의 길이는 정확하게 이십일 센티미터입니다. 그렇죠? 보시는 것처럼 이십일 센티미터. 반으로 접었으니까 요 길이가 얼마예요? 이십일 센티미터를 반으로 접었으니까 십 점 오 센티미터가 돼야겠죠? 십 점 오 센티미터 정확합니다. 자, 이걸 이렇게 접으면 이 접은 길이가 얼마가 되죠? 반 접었으니까 십 점 오 센티미터가 되겠죠? 지금도 십 점 오 센티미터. 당연히 얘는 지금 정확하게 정사각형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이 높이도 십 점 오 센티미터예요. 그러면 전체 높이가 이십구 점 칠 센티미터, 그냥 삼십 센티미터에서 삼 밀리미터 빠졌다고 보겠습니다. 삼십 센티미터라고 보죠. 삼십 센티미터에서 십 빠졌죠. 십 점 오 빠졌죠. 그 다음에 십 점 오가 빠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한 번 더 올라갈 거예요. 여기서 한 번 더 올라가면 이 길이가 또 십 점 오니까 또 십 점 오가 올라가요. 그러니까 지금 이 남아있는 길이 중에서 날개에 해당하는 부분이 사 점 오 센티미터 밖에 안 나옵니다. 높이가 끝나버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접어버리면 여기가 그래서 요렇게 사 점, 어, 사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사 점 삼 센티미터. 정확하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나머지 내용 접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뭐 이십구 점 칠 센티미터 그리고 이십일 센티미터 이런 거 얘기한 거 있는데 잊으셔도 됩니다. 그냥 제가 가르치는 과목이 수학이다 보니까, 수학이다 보니까, 어, 지난번에 이거를 저 혼자 이 탐구보고서 교재를 만들면서 한번 적어봤는데 그때 여러분들과 함께, 어, 이야기를 한번 나눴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한번 들은 적이 있어서 자, 여러분들께 살짝 짬을 내서 이야기를 했는데 잊으셔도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모르면 뭐 어때요? 지금은 재미있는 탐구보고서 수업 시간입니다. 자, 지금 비행기가 세 가지 종류가 만들어졌는데 세 가지 종류가 여기는 일 센티미터 접은 거, 얘는 이 점 칠 센티미터, 얘는 사 점 오 센티미터 끝까지 접은 거예요. 자, 이렇게 봤을 때 이 날개 크기가 서로 다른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앞에를 딱 맞춰주면은 보시는 것처럼 제일 짧은 거, 중간 거, 제일 긴 거 이렇게 세 개가 있죠. 얘는 일 센티미터 접은 거고요. 얘는 이 점 칠 센티미터, 얘는 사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접은 세 개의 비행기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비행기를 접는 방법이었었고요. 이 접은 거에 따라서 뭔가가 조금씩 달라질 겁니다. 생김새가 달라졌기 때문에 얘네들이 나르는 모양도 달라지게 될 거예요. 이 달라지는 모양이 어떻게 되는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탐구를 직접 해보셔야 되는데, 중요한 건 비행기를 날릴 때 요로, 요렇게 잡은 다음에 비행기를 살짝만 던지셔야 돼요. 그렇다고 너무 살짝 던지면 안 되고 적당히 가볍게 던져야 됩니다. 너무 세게 던져도 안 되고 너무 살살 던져도 안 되고 이 중간 세기로 던져야 되는데, 중간 세기로 던질 때 얘가 가장 잘 날아가는 그 던 힘이 어느 정도인지를 한번 보시면 돼요. 그건 여러분들이 시범 삼아 몇 번 연습을 한 다음에 우리 탐구 보고서에 있는 얘와 얘와 얘 사이에 이 비행기의 비행 모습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여러분들이 잘 탐구해 보신 다음에 그 내용을 탐구보고서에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비행기 접는 순서에서 뵙겠습니다. 안녕!